필름 카메라의 매력을 새롭게 경험하고 싶다면 프레드폴 컬러 일회용 카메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이십칠 장의 필름이 내장되어 있어 촬영 후 바로 현상스캔 사진인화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소중한 추억을 생생하게 간직할 수 있습니다. 와이드렌즈와 자동 초점 기능으로 누구나 쉽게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내장 플래시 덕분에 야간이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촬영이 가능합니다. 휴대가 간편하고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이 제품은 화질이 뛰어나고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프레드폴 일회용 카메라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